허니칩 hi. 미안. 아깐 자느라 못 받았어요. 음, 다른 문제 있으면 언제든 연락 줘요. 오늘은 하루 쉬기로 했어요. 무슨 일이라기보단 열이 좀 있네요. 체온계가 없어서 그냥 손으로 대충 재봤는데 심하진 않고 평소보다 조금 높은 정도예요. 괜찮아요. 자고 일어나면 나을 거예요. 예전부터 그랬었으니까 걱정 마요. 난 어렸을 때부터 병원을 무서워해서 가면 열이 더 오를걸요. 그리고 나한텐 자체 힐링 초능력도 있거든요. 음, 허니칩이랑 과자 먹었어요. 완전 배불러요. 먹고 싶은 거 먹는 것도 약이에요. 해열제보다 효과가 좋다니까? 알죠. 근데 매니저 형도 요즘 앨범 작업 때문에 정신없어요. 오늘 리허설도 나 때문에 망쳤는데 더 이상의 민폐는 사절입니다. Don't worry. 나 주기락이라니까. 혼자서도 잘할 수 있다니까 그러네. 당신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갑자기 병이 다 나은 것 같네. 조금만 더 통화하면 바로 스태미너 만땅이 될지도 몰라요. 음, 잘 올라가고 있네요. 알겠어요. 이따 봐요.